예외 1그룹 동사 限る. 限る 뜻은 제한하다, 한정하다거든요. 그럼 に限る는 글자 그대로 쓰면 뭐뭐에 제한한다, 뭐뭐에 한정하다인데 해석이 뭐뭐가 제일 좋다, 뭐뭐가 최고다, 짱이다 이렇게 쓴대요. 근데 한국어로 생각해봐도요. 제가 이거 할 때 に限る 나올 때마다 카페 가는 얘기를 해요. 저 카페 가면 메뉴판을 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카페에서 먹는 메뉴가 限る 한정되어져 있거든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로. 왜 한정하겠어요? 제일 좋아하니까. 암만 뭐 이거 먹을까 해도 이게 짱이니까. 그래서 に限る 뭐뭐가 최고다, 짱이다 이렇게 바로 해석을 할 수 있어서 やっぱりコーヒーはホットに限るよ 하면 역시 커피는 따뜻한 거에 한정. 아이스는 껴주지 않겠어. 니까 핫이 커피지. 핫이 최고지. 이런 느낌. 두 번째, 목욕한 후에는 冷たいビールを飲む 차가운 맥주 마시는 걸로 제한을 걸었어요. 다른 건 못 들어오니까 차가운 맥주 마시는 게 최고야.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.